이른 더위에 수박과 참외 같은 여름 과일의 출하량이 늘면서 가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치솟았던 채소류의 가격도 이달 들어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최기웅 기자입니다.
여름철 대표 과일인 수박과 참외, 이른 무더위에 출하량이 늘어나면서 가격도 떨어져 수매 가격 기준으로 수박은 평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참외는 육십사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지는 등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이 안정세를 보이면서 여름 과일을 중심으로 매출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전년보다 이제 시세가 많이 하락했습니다. 그에 대비해 이제 매출이 잘 나오고 있고 수박이나 참외에서 어 예전 전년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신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달부터 본격 출하되는 복숭아의 경우 올해 작황이 좋지만 포도는 수입 증가로 인해 재배 면적이 줄어 소폭의 가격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름철 대표 과일인 포도와 복숭아는 재배 면적이 감소하여 출하량은 소폭 감소할 것으로 예상이 되나 작황이 양호하여 전년 대비 약보합세가 형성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올 초 고공행진을 거듭했던 배추와 무 등 채소값도 본격적인 여름 시즌을 앞두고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배추의 경우 전달 대비 삼십 퍼센트, 무와 대파 등은 십삼 퍼센트가량 가격이 떨어져 주부들의 장바구니 부담을 다소나마 덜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야채값이 많이 내린다 하더라고. 많이 하락이 됐는데 이것도 조금 더 내렸으면 좋겠어. 우리 주부들어서는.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배추와 무 출하량이 계속 증가하고 있어 앞으로 채소값은 더 빠르게 안정세를 찾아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경입니다.